부활의 아침에 저는 그 죽음이 변하여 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히브리서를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건들과 또 모든 인물들이 한 분을 바라보게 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주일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누구를 바라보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구약 성경을 가리켜서 신약의 그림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구약 성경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어린 양과 또 여러 제사 제도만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진 사건들조차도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미리 예고편처럼 선명하게 보여주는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 사건입니다. 아마 오늘 부모님과 함께 새벽 촛불 예배에 참석했다가, 그리고 또 오늘은 또 이렇게 오전에는 이 연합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우리 여호수아 나무학교 친구들은 이 나사로라는 사람의 죽음과 부활이 예수님의 어떤 부활을 보면서 어떤 사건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될까요? 당연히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 자녀들은 떠오르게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먼저 첫 번째로 이 두 사건은 죽음에 대한 목적이 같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읽진 않았습니다만 3절에 보면 베다니라는 마을에 사는 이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가 급히 사람을 예수님에게 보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오라버니인 나사로가 병이 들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물론 그 병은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당뇨나 고혈압이나 관절염 같이 평생 관리해야 하고 또 평소 생활에 우리에게 좀 많은 지장을 주는 그런 정도의 병이 아니라 지금 당장 오늘 밤이라도 죽을 수 있는 그런 중한 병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 이런 소식을 예수님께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전에 전에 들었던 것이 아니라 직접 보낸 사람을 통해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행동을 하셨습니까?
평소에 우리 예수님은 전혀 모르는 병자라 할지라도 이름도 또 성도 모르는, 고향이 누군지 부모가 누군지도 모르는 병자라 할지라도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즉석에서 고쳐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 아니십니까? 심지어 베데스다 못가에 이 38년 된 병자는요, 중요한 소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38년 된 병자는 예수님에게 나오지도 않습니다. 뭐 누가 사람을 보내지도 않아요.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누워 있었을 뿐인데 예수님이 먼저 찾아가셔서 고쳐주기도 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나사로는 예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는 사람입니까? 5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본래 뭐 하시던 사람이라고요? 본래 사랑하시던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사랑하지 않으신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만은 특별히 마음이 가는 그런 사람이 바로 나사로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누이들도 예수님에게 이 급한 소식을 전할 때에 우리 오라버니가 병들었다고, 왜 있잖아요, 우리 집에 그 안방에 그 키 크고 왜 그 삐쩍 마른 우리 왜 그 오라버니 기억 안 나십니까? 이렇게 표현한 것이 아니라 뭐라고 하죠? 예수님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모든 일 만사를 제쳐두고 달려가지 아니하셨습니다. 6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그 계시던 곳에 한두 시간이 아니에요. 무려 이틀이나 더 머물렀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베다니에 그 나사로의 집에 동네에 와 보니 나사로가 무덤에 장사가 된 지 벌써 나흘이나 지난 때에 도착을 하신 겁니다. 늦어도 그냥 늦으신 게 아니에요. 너무 늦게 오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그 간절한 마음을 왜 모르셨겠어요? 1초 1초가 그냥 막 속이 시커멓게 타 들어갈 정도로 길게 느껴지지 않았겠습니까? 그 마음을 뻔히 다 아시면서도 예수님은 하다 보이 그래 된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나흘이나 늦게 결국은 도착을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수님은 뭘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는 이 나사로를 죽음이라는 그 힘든 자리로 인도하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이었지요. 그 목적이 무엇이라고 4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11장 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고 하셨습니다. 네, 하나님 누구의 영광을 위함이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죽음의 자리로 이 나사로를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당장에는 그 마르다와 마리아에게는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슬픔의 시간이 주어졌겠지만요, 그것이 나사로를 죽음으로 인도하신 목적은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죽음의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마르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면서 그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즉 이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 능력 그리고 또 그 영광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 나사로를 죽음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목적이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죽음의 목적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고통스럽게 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비통감을 안겨주기 위한 것이 목적이 아니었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눈앞에 두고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물론 그 고통을 생각하시면서 매우 고민하고 슬퍼하기도 하셨고요. 심지어 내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또 기도까지 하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죽음을 거부하지 아니하십니다. 피하지 않으세요. 그 고통스러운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그 골고다 언덕을 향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죽음의 목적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아들이라 하셨던 이 예수님을 그 끔찍한 십자가의 죽음의 자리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가, 뜻이 무엇인가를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 목적도 역시 나사로와 같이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와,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예수님이 이런 일을 하시는 분이시구나 하면서 그 놀라운 권세와 영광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점에 있어서 나사로의 죽음과 예수님의 죽음이 똑같습니다. 마지막 두 번째로 이 두 사건은 죽음에 대한 그 결과, 즉 그 승리가 똑같기 때문입니다. 사람들 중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다 죽음을 두려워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죽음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마리아와 마르다조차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21절로 넘어와서 보면요, 마르다가 나흘이나 늦게 지각 도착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는 제일 먼저 했던 말이 뭐였나요? 예수님을 보자마자 할렐루야, 이제 문제가 해결됐다, 이제 상황이 종료됐다 하면서 이렇게 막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곧 아쉬움 속에 또 여전한 슬픔 속에서 뭐라고 하죠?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리고 32절로 넘어와서 나중에 마리아도 역시 예수님에게 나와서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발 앞에 엎드려서는 야, 이제 슬픔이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의 기쁨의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이렇게 됐다 이제 이렇게 하고 뭐 힘을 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도 역시 슬픔과 또 아쉬움 속에서 말합니다. 주님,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즉 우리 오라버니가 죽기 전에 계셨더라면 그럼 우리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셨을 텐데요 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실 그때 당시에 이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과 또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으로만 따져볼 때에 이 마르다와 마리아를 따라갈 사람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얼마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들을 사랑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뭐 라면을 잘 끓이고 뭐 무슨 뭐 간식을 잘 해다 바치고 해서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이 너무 귀하고 그들의 사랑이 너무 너무 귀하기 때문에 사랑을 하셨던 건데, 그랬던 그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떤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까? 아무리 예수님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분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바다를 발로 꾹꾹 밟고 다니는 그런 분이라 할지라도 죽음의 권세를 이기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38년 된 병자처럼 병은 고칠 수 있으나 살아있는 사람, 혈기는 왕성하게 기력은 회복시킬 수 있으나 숨이 뚝 끊어진 그 사람을 고친다는 것은, 살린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거지요. 분명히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마르다를 향해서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고, 살아날지도 몰라라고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고 말씀을 하셨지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다라고 이 소망을 주셨습니다마는 그들은 그 말씀을 믿는 것처럼 대답을 하나 실제로는 믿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이 돌을 옮겨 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냄새가 진동하는 그 무덤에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하시자 마르다가 나서서 어떻게 하면서 예수님을 뜯어말립니까? 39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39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다 같이 읽을게요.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 뭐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도 그런 의식이 좀 있습니다만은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금방 영혼이 떠난다고 생각하지 않았다고 해요. 이 한 사흘 때까지는 계속 그 영혼이 그 육체 주변에서 떠돌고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그나마 희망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나흘이나 되었다라는 것은 이미 영혼마저도 다 떠나버렸고, 그래서 시신에서 썩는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와, 돌을 옮기라 하십니까? 마음대로 쓸데없는 짓을 하시려고 합니까? 마음대로 그렇게 안 하셔도 될 일을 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린 그 결과를 잘 알고 있습니다. 43절 이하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하신 다음에 큰 소리로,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44절에 보니까 어떻게 되었다고요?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왔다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뭘 보여주신 것입니까? 죽음의 권세도, 죽음의 사망의 권세도 예수님의 어디 아래요? 발 아래, 발 아래 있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여인 중에 한 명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던 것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무덤으로 갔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실 것이라 세 번씩이나 말씀을 하셨지만 그 말씀을 믿지를 못합니다. 심지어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니까요 하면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와서 달려와서 말하는 그 막달라 마리아의 말을 듣고는 이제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정말 이 여인의 말이 맞는지 새벽에 헛걸 본 건 아닌지 확인하러 그렇게 달려가서 무덤을 갔더니 정말 무덤이 비어있고 예수님의 수의가 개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의심 많은 도마는 어떻게 했습니까? 다른 제자들이 이제 다 예수님을 보고 믿었어요. 다 믿는 순간에도 뭐라고 하죠? 내가 예수님을 만져보지 아니하고는 부활하신 주님을 믿을 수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나사로에 대한 부활을 아무도 안 믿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에 있어도 아무도 믿지 않았으나, 그러나 예수님은 결국 어떻게 되셨습니까? 우리가 신앙 고백을 했던 것처럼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2025년 부활주일 아침에 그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바라보기를 원하셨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계실까요? 부활절 아침에 우리에게 무엇을 주님은 요구하실까요? 물론 부활절 예배 때 함께 모여서 자녀들과 함께 새벽부터 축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그 능력 권세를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는 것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바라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의 죽음, 저와 여러분들의 부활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시선이 예수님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더 나아가서 장차 있을 우리의 부활, 우리의 죽음, 우리의 부활도 함께 바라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즉, 죽음의 문제를 이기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그 부활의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면, 물론 저와 여러분들이 다 때가 되어지면 육신적으로는 죽습니까? 안 죽습니까? 다 죽어요. 육신적으로 죽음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은 뭘 가졌느냐 하면 영원한 생명을 가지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생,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중직자가 아니라도 상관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그 부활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따라서 모든 사람이 다 벌벌 떠는 그 죽음도 우리에게는 더 이상 두려움과 염려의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보십시오. 초대교회 때에 수많은 성도들이, 사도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벌벌벌 떨 줄 알았습니다. 다 배교할 줄 알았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런 죽음 앞에서조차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부활하신 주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이 나에게 있음을 그들은 확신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죽음으로 끝이 아니라 이 죽음은 시작이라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D.L. 무디 목사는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제가 함께 다 같이 읽을까요? 언젠가 여러분은 무디가 죽었다는 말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절대로 믿지 마십시오. 내가 이 세상에 살았을 그 어느 때보다도 더욱 생기 있게 살아 있을 테니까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우리 동산교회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들이 죽었다고 믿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 그분들이 이 땅에서 살았을 때 그 어느 때보다도 더욱 생기 있게 살아있을 줄 믿습니다. 어디에서요? 천국에서 살아있을 줄 믿습니다. 이제 저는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는 오늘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무엇을 보았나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또 무엇을 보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죽음과 우리의 부활도 더불어 함께 바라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죽음의 문을 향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이 유일한 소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